그 집에 누나 이름이 옥조인데 신랑이 이제 저기 이래 처가를 왔어. 결혼하고 이제. 근데 우리 막 그냥 이렇게 밖에서 막 얘기 듣고 있는데 신랑이 하는 말이 이 사람이요 이래서 내가 많이 나가요. <laughs> 업고 물을 건너는데 업고 건넜대.
아, 근대가 많이 나간대? 옛날에는 그랬잖아.
뭐 여기서 이렇게 보니 글씨가 되게 잘 보이네.
물 있으면 새색시 떼어버렸잖아.
업고 건넜는데 이 사람이 근대가 많이 나간다고 그래가지고
맞아. 아저씨들 걷는다 그랬어, 맞아.
그래 처음에 결혼하면은 물 있을 때 막 버선 같은 거 있으니까 그냥 먹고 건너대.
아이고 그 집에 아주 그 집 엄마 무슨 동네에서 제일 게으르다 그랬어. 병극이네 엄마.
이게 뭐 이렇게 돼 있지?
진짜 게으르게 생겼어.
이렇게 모양이 좀 이상하다. 이게 뭐 때가 뭔 의미가 있는 거야.
내가 알아보고 가르쳐줄게.
아, 그건 내가 이거 자신이니까 니가 전화해줘.
알았어.
그 언제인지는 모르지, 아직.
어.
내가 못 올라갈 것 같아. 나 올라갔다.
그래. 알아보고 내가 가르쳐줄게.
아, 그래. 아, 나 니 어디 있을 때나.
그래 줄 타고 올라가라고 해놨는 건데 못 올라가라고 해놨네. 확실하게.
하다. <laughs> 좀 이상한 말 하는 거 뭐야, 뭔가 내 자꾸 입으로 맞으면 내가 머리가 아프지. 머리가 요차에 받쳤거든. 근데 아무 의미 없이 하는 건 없지. 야, 뭐 <laughs> 웃고 말해. 오케이?
니 왜 그러냐?
<laughs> 뭘 지금.
가자.
그래, 지금 중요한 날이 있지. 지금 다
왜 그니껴?
기록이 남산 있지.
왜 그니?
고개 팍 숙이고.
진짜야 가자. 가수구리? 가수구리?
기사는 너무 연구를 많이 했네.